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최지연, 장지연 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재현입니다. 오늘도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La formazione del Chievo con il numero 1, Loris, con il numero 5, Vertonghen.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델리 알리, 크리스티안 에릭센, 뎀벨레, 다이어, 슈팅 기회,
아, 멋진 돌파입니다.
에릭센, 골키퍼 펀치. 오늘은 전력차가 좀 있습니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 하지만 감독 입장에서는 언제나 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그럼요. 겸손하게 준비해야 됩니다. 자만하지 말고요.
태클로 공 걷어냅니다. 시모네 파도인. 자, 함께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
레오나르도 파볼레티, 루카스 카스트로. 슈팅 가능합니다. 데일리 알리, 해리케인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크리스티안 에릭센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알더웨이럴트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수비수가 득점합니다. 스트라이커에 등극하는군요.
네, 이 선수까지 득점을 해주면 정말 팀 분위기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야, 정말 칼날같이 예리한 슈팅이 꽂힙니다. 각이 충분치 않았거든요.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아, 패스 좋네요. 에릭센, 데일리 알리, 손흥민, 다이어, 미드필드에서의 좋은 인터셉트. 루카스 카스트로, 다리오 스르나. 좋은 공격 기회.
자, 슈팅까지 가나요?
키퍼 선택 잘했죠. 크로스 궤적이 날카로웠는데요. 멋진 크로스. 델리 알리. 아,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는데 공격수라면 이런 옵사이드 라인은 좀 조절을 할 줄 알아야죠.
그렇습니다. 정말 절호의 기회 아니었겠어요.
네.
그럴수록 오프사이드 라인 신경 써가면서 마무리를 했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시모네 파도인, 대기심이 추가 시간 들어올리는데요.
Ci sarà un minuto di recupero.
1분 주어집니다. 레오나르도 파블레티. 중원에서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네, 중앙에서의 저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선수들이 라커룸으로 향하고 있는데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가 시작됩니다.
네, 아, 또 후반전에는 어떤 상황이 연출이 될지 궁금합니다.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다리오 스르나.
자, 슈팅까지 가나요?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다리오 스르나. 뎀벨레. 에릭 다이어. 좋은 기회. 아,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는군요. 살짝 넘어갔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그래도 유효 슈팅이 필요한 타이밍이었는데요.
바도인. 그대로 슛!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손흥민. 골 뺏깁니다. 루카스 카스트로. 다이어. 뎀벨레. 네, 쳐들어온 공격수를 응징하는 멋진 태클. 중원에서의 공차단. 벤 데이비스. 해리 케인.
케인 크로스 올립니다. 슛! 아, 이 슈팅은 크로스바를 많이 벗어나는군요.
C'è una sostituzione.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리플레이를 보시면 측면에서 아주 좋은 기회 문 앞으로 올리려고 했었는데 그대로 아웃됩니다.
하하, 좀 신중하게 올렸어야 될 크로스인데요. 너무 무성의하게 차버렸네요.
감독이 변화를 줄 타이밍입니다. 지금 끌려가고 있거든요. 과연 어떤 전술 변화가 이 선수를 통해서 구현될지 궁금합니다. 해리 케인, 델리 알리, 슈팅! 델리 알리의 골입니다. 득점합니다. 경기력에서 우위를 갖고 있던 팀이 득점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공격진의 파괴력에서 차이가 나죠. 상당히 좋은 공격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90분 경기 중에 이제 8분이 남아있습니다. 루카스 카스트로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리킥.
Il gioco è fermo per una sostituzione.
미드필더가 역시 척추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엔 이렇게 경기가 잘 안 풀립니다. 이 선수 빼주는 게 맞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무언가 쫓아가기에 바빴고 붕 떠 있었어요. 네, 오늘 같은 분위기라면 이제 교체해 주는 것이 맞습니다.
무사 뎀벨레
Il recupero sarà di 2 minuti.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러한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코너킥 처리 잘 됐고요. 공 따냅니다. 주심이 휘슬을 길게 3번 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는 공격수들의 플레이가 돋보였습니다. 기량이 훌륭한 공격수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오늘 결과물들을 제대로 생산해냈습니다.